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 다사읍 매곡리 강창동서타운 삼십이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대구광역시 다사읍 매곡리 삼백이 번지 강창동서타운 아파트 백이 동 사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동서개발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, 총세대수 이백구십육 세대, 층수 십오 층 중 사 층, 방향은 남향입니다. 감정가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 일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일억 칠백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대구왕선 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소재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시내버스 정류장 및 도시철도 이 호선 다사역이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공시가격은 구천구백오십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팔만 오천오백오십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십일 층 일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일억 사천팔백만 원부터 최고가 일억 팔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